안녕하세요. 실버썬이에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극과 극 스타일링인데요. 같은 종류의 옷을 다른 분위기로 연출해봤어요. 자켓과 크로셰 니트를 제가 자주 입고 좋아하는 스타일로 총 네 가지 룩을 준비했어요. 긴팔을 입으면 덥고 반팔을 입으면 추운 봄과 여름 사이 애매한 간절기 날씨. 날씨가 애매하다고 옷도 애매하게 입을 필요가 없겠죠? 그럼 바로 스타일링하러 같이 가볼까요? Go go! 사람들이 많이 즐겨 입는 자켓으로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룩은 가장 기본적인 검정색 블레이저를 이용했어요. 먼저 바지는 와이드 핏 슬랙스를 입어줬어요. 와이드 슬랙스는 통이 넉넉하고 찰랑거려서 활동하기 편하고 멋스럽게 입기 좋아요. 바지에는 목걸이를 달아 체인처럼 보이게 연출해봤어요. 블레이저 안에는 U자넥의 타이트한 흰색 티를 입고 안에 검정 나시를 레이어드했어요. 목에는 허전하지 않게 볼드한 목걸이도 착용해줬어요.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 위해 검정테 안경으로 마무리해봤어요. 두 번째 룩은 린넨 자켓을 이용했어요. 검정색 블레이저와 달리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봤어요. 너무 덥지 않게 안에는 얇은 시스루 니트를 착용해줬어요. 바람이 잘 통하는 니트를 착용하고 걸치면 적당하게 입을 수 있어요. 니트는 루즈하게 입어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도록 하고 바지는 연청의 부츠컷을 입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줬어요. 가방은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정리해줬어요. 이번에는 크로셰 니트를 사용해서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해줬어요. 크로셰는 갈고리 바늘로 짠다라는 의미로 손으로 짠 듯한 레이스를 의미해요. 세 번째 룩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크로셰 니트를 이용했어요. 첫 번째 착장에서 입은 와이드 핏 슬랙스로 편안한 느낌을 더해주고 구두는 흰색 앵클 부츠를 신어 상의와 통일되게 입어줬어요. 핸드폰이 들어가는 크로셰 스타일의 작은 가방으로 포인트를 더해줬어요. 상의를 바지 안에 넣어서 연출해도 되고 다 빼서 편안하게 연출해도 좋아요. 전체적으로 편안하면서 분위기 있는 스타일을 연출해줬어요.
네 번째 룩은 mix match로 연출해줬어요. Crop 기장의 크로셰 니트와 와이드 팬츠로 룩 전체에 통일감을 주고 앵클 부츠로 여성스러움을 더해줬어요. 포인트로 청치마와 빨간 가방을 매치해 투박하면서 귀엽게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청치마 앞에 있는 트임 포인트는 옆으로 살짝 돌려 와이드 팬츠가 살짝살짝 보이게 연출해줬어요. 여기까지 극과 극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같은 종류의 옷으로 여러 가지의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이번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